청순의 가면 벗겨지다. 박혜수, 과거 학폭 폭로에 연예계 휘청. 박혜수는 그동안 청순하고 귀여운 이미지를 자랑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던 배우였습니다. 케이팝 스타로 출연하며 뛰어난 노래 실력을 뽐내고 이를 발판 삼아 배우로 데뷔한 뒤 드라마 주연 자리를 꿰차며 승승장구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드라마 방영 일주일 전 한 커뮤니티에 충격적인 폭로글이 올라왔습니다. 그것은 박혜수가 학폭의 가해자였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후 동창들의 증언이 이어졌고 그들의 입을 통해 밝혀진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박혜수는 중학생 시절 술과 담배를 즐기고 남학생들과의 스킨십을 즐기며 친구들을 왕따시켰습니다. 그리고 그에 그치지 않고 피해 학생의 뺨을 때리고 심지어 피해자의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 딸을 비난하며 욕설을 퍼붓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이 폭로가 퍼지자 대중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그러나 박혜수는 사과 없이 법적 대응을 예고하며 논란을 정면으로 돌파하려 했습니다. 결국 그녀는 연예계에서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고 사건은 그렇게 조용히 막을 내렸습니다. 이 사건은 연예계 내 학폭 문제와 이미지 메이킹의 실체를 드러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대중은 더 이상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고 진실을 밝히려는 끈질긴 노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박혜수 논란 이후 여러 연예인들의 학폭 의혹이 터져나왔고 이로 인해 연예계에도 과거의 행동이 결코 묻히지 않는다는 경각심이 퍼졌습니다.